안녕하세요, 블라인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BMW 할인 정보입니다. 이 영상에 포함된 할인가는 겟차 어플리케이션 기준이고요. 여러분들께서 구매하실 생각 있으시거나 혹은 알아보시는 분들은 겟차를 통해서 알아보셔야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할인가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차량 출고하시게 되면 보신 할인가 플러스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를 추가적으로 겟차에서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시리즈 가솔린 원하시는 분들은 이 가격대에 참고하시고요. 현금은 여러분들이 현금으로 사셨을 때, 금융은 리스나 렌트를 이용하셨을 때 적용할 수 있는 할인율입니다. 근데 뭐 현금으로 사시던 금융으로 사시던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일일팔 디 조이나 스포츠, M 스포츠 패키지 피 투 모델 보시면 할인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현금 할인율 일일팔 디 조이 같은 경우는 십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도 십오 퍼센트고요. 할인 금액으로 따지면 일일팔 디 M 스포츠 패키지 피 투 같은 경우는 십사 점 팔 퍼센트 육백팔십만 원 할인해서 삼천구백만 원, 사천만 원 안쪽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시리즈 가솔린 이천 씨씨입니다. 한번 참고하시고요. 할인폭이 가장 큰 거는 엠 이삼오 아이 엑스드라이브 피 투 모델입니다. 현금 할인가, 금융 할인가 모두 팔백만 원, 최종적으로 오천이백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BMW 이 시리즈 디젤입니다. 이 시리즈는 지금 액티브 투어러 스포츠 피 투가 할인율이 굉장히 좋은데요. 현금 할인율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천사백오십만 원 할인해서 삼천오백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금융 할인율은 이거보다 일 퍼센트 높습니다. 삼십 점 일 퍼센트 할인해서 최종 금융 차량가 삼천사백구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삼 시리즈입니다. 여기에는 가솔린 이천 씨씨랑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게 되면 가장 현금 할인율이 좋은 거는 역시나 하이브리드네요. 삼 시리즈 삼삼공이 럭셔리 피 투 다시 일 하만카돈이 삭제된 모델입니다. 차량 정가 육천사백만 원인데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십사 점 칠 퍼센트 구백사십만 원 할인하면서 현금 차량가, 금융 차량가 모두 오천사백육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삼이공 아이 피 투 모델은 차량 정가 오천백칠십만 원, 현금 할인율 십삼 점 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 십삼 점 구 퍼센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피 투 모델 같은 경우는 차량 정가 오천오백만 원이고 현금 할인율 십삼 점 육 퍼센트, 칠백오십만 원 할인해서 사천칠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십삼 점 팔 퍼센트, 칠백육십만 원 할인해서 사천칠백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다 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사 점 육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 보니까 삼 시리즈 가솔린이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표를 캡처하셔도 좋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삼 시리즈 가솔린 삼천 씨씨입니다. 엠 삼사공 아이 피 투 차량 정가 칠천육백칠십만 원인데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칠 점 팔 퍼센트, 육백만 원 할인된 칠천칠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삼 시리즈 디젤 이천 씨씨입니다. 기본적으로 십사 점 오 퍼센트, 십사 점 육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요. 자, 인기 있는 삼이공 디 M 스포츠 패키지 피 투 모델 같은 경우는 차량 정가 오천칠백팔십만 원, 현금 할인율 십사 점 칠 퍼센트, 팔백오십만 원 할인해서 사천구백삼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 금융 할인율은 십사 점 구 퍼센트, 팔백육십만 원 할인해서 사천구백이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겠네요. 지금 여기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피 투 다시 원 모델이 뭐냐? 지금 반도체 수급 부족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생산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일부 옵션이 빠진다든지 이런 변경사항이 있으니까 이 변경사항은 현장에 있는 딜러분들을 통해서 혹은 겟차를 통해서 연결된 딜러분들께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릴 거예요. 자, 다음으로는 삼 시리즈 투어링 모델입니다. 가솔린 이천 씨씨고요. 투어링 럭셔리 피투나 피 투 다시 원 모델 지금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십삼 퍼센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금 할인율보다 금융 할인율이 소폭 높게 되어 있고요. 피투나 피 투 다시 원 모델 모두 금융 할인가는 팔백만 원, 현금 할인가는 칠백팔십만 원 할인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현금 차량가, 금융 차량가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 시리즈 투어링 가솔린 삼천 씨씨입니다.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엑스드라이브 피투 모델은 차량 정가 팔천백만 원, 현금 할인율 십이 점 팔 퍼센트 천사십만 원 할인이고요. 금융 할인율도 똑같습니다. 천사십만 원 할인해서 현금으로 사시든 금융으로 사시든 칠천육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 시리즈 투어링 디젤 이천 씨씨입니다. 피 투 다시 원 차량 정가는 십만 원 빠졌어요. 현금 할인율 십사 점 오 퍼센트, 금융 할인율은 약간 높은 십사 점 팔 퍼센트, 금융 할인율로 한다고 하면 팔백구십만 원을 할인해서 오천백삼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사 시리즈 가솔린 이천 씨씨입니다. 가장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모델은 사 시리즈 사이공아이 쿠페 피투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차량 정가 오천구백사십만 원인데 현금 금융 할인율 모두 십 점 일 퍼센트 육백만 원 할인된 오천삼백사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른 모델에 비해서 아직까지 할인폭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사 시리즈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시리즈 가솔린 삼천 씨씨입니다. 자, 엠 사사공 아이 쿠페 피투 엑스드라이브 M 퍼포먼스입니다. 차량 정가 팔천이백육십만 원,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육 점 일 퍼센트, 오백만 원 할인된 칠천칠백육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사 시리즈 디젤 이천 씨씨입니다. 사이공디 쿠페 M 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 차량 정가 육천이백삼십만 원이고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구 점 육 퍼센트 육백만 원 할인하면서 현금으로 사시든 금융으로 사시든 오천육백삼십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인기 세단 BMW 오 시리즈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는 가솔린 이천 씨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오이공아이 럭셔리 피투 모델 같은 경우는 차량 정가 육천사백삼십만 원, 현금 할인율 십 점 삼 퍼센트 육백육십만 원 할인하면서 오천칠백칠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십 점 육 퍼센트 육백팔십만 원 할인된 오천칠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밑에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피투 모델 같은 경우는 육천오백팔십만 원이 차량 정가고 금융 할인율 역시 럭셔리랑 똑같이 십 점 삼 퍼센트 육백팔십만 원 할인하면서 오천구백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십 점 육 퍼센트 칠백만 원 할인된 오천팔백팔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밑에 오삼공아이 모델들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가장 할인폭이 큰 거는 오삼공아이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피투 모델입니다. 현금 할인가 구백삼십만 원, 금융 할인가 구백오십만 원으로 여러분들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참고를 하시고요. 오삼공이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있는 것보다 아마 딜러 재량에 따라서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오삼공이 럭셔리 라인 피투 모델은 차량 정가 팔천백사십만 원이고 현금 할인, 금융 할인 모두 십사 점 일 퍼센트 천백오십만 원 할인된 육천구백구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 M 스포츠 패키지 피투 모델은 정가 팔천사백이십만 원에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십삼 점 칠 퍼센트 천백오십만 원 할인된 칠천이백칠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시리즈 가솔린 삼천 씨씨입니다. 오사공아이 엑스드라이브 럭셔리와 오사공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 있는데요. 두 모델 다 십이 점 육 퍼센트로 현금 할인가, 금융 할인가 똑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오 시리즈 가솔린 사천삼백구십오 씨씨짜리 엠 오오공아이 엑스드라이브 보시는 화면과 같이 현금, 금융 모두 십삼 점 칠 퍼센트 천육백만 원 할인되면서 일억 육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오 시리즈 디젤 이천 씨씨입니다. 오이삼디 럭셔리 피투, 엑스드라이브 럭셔리 피투 보시는 바와 같이 십이 퍼센트 초반대 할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장 현금 할인가가 가장 많은 모델은 역시나 오이삼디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패키지 피투 모델입니다. 정가 칠천팔백만 원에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십이 점 이 퍼센트 구백오십만 원 할인하면서 육천팔백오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MW 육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가솔린 삼천 씨씨입니다. 할인 폭이 적습니다. 제일 많이 해주는 게 육삼공아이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투인데 차량 정가 팔천구백만 원에 현금 금융 할인 모두 오 점 육 퍼센트 오백만 원씩밖에 안 빠져요. 현금으로 구매하시든 금융으로 구매하시든 팔천사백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젤 이천 씨씨 가장 할인을 세게 하는 건 육이공디 엑스드라이브 지티 럭셔리 피투 모델입니다. 차량 정가 팔천육백십만 원에 현금 할인, 금융 할인 모두 십 점 육 퍼센트 구백십만 원 할인해서 칠천칠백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비엠더블유의 기함 칠 시리즈입니다. 가솔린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 화면에 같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차량 정가 자체가 높기 때문에 할인율이 십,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되더라도 현금 할인가나 금융 할인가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이거를 사실 분들이 이걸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할인 금액이 높은 거는 맨 마지막 모델이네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차량 정가가 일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십칠 점 사 퍼센트 이천구백만 원을 할인하면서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칠 시리즈 디젤 모델인데 역시나 할인 가만 보면 굉장히 많은 할인, 웬만한 아반떼 한 대 정도를 빼주고 있어요. 어, 가장 할인율이 높은 거는 금융 할인율로 봤을 때는 칠삼공디 엑스드라이브 디자인 퓨어 엑설런스 피투 모델입니다. 정가 일억 삼천팔백칠십만 원인데 금융으로 사셨을 때, 현금으로 사셨을 때 모두 십육 점 육 퍼센트 이천삼백만 원 할인해서 일억 천오백칠십만 원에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뭐 진짜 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 칠 시리즈 가솔린 육천오백구십이 씨씨입니다. 엠 칠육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가 훨씬 할인율이 좋네요. 이거는 현금 할인가, 금융 할인가 모두 십삼 점 칠 퍼센트 삼천이백만 원 할인해서 이억 백사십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팔 시리즈 가솔린 삼천 씨씨입니다. 뭐 팔 시리즈 워낙 인기 많기 때문에 현금 할인가, 금융 할인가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는 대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디젤 삼천 씨씨도 화면에 보시는 대로 현금 할인가 칠백오십만 원, 금융 할인가 팔백만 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유월 BMW 전차종 프로모션을 말씀드렸는데요. 영상 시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할인은 겟차 어플리케이션 기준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실제로 구매하실 분들은 견적 이곳저곳에서 많이 받아보시겠지만 겟차를 통해서도 한번 받아보시면 좋은 조건의 딜러분과 자동으로 매칭을 시켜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보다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네 글자 넣어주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받는 할인 플러스 칠만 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를 겟차에서 지급하니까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에 하나는 꼭 눌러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